여러분, 오늘은 다니엘서의 마지막 부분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다니엘서의 엔딩은, 이 마지막은 어떻게 끝나게 되나요? 네. 이번 주 내내 우리 다니엘서 후반부를 좀 살펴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좀 드셨나요? 뭔가 스케일이 정말 크고 또 장엄한 느낌까지 있지 않으셨나요? 이 천사들의 전쟁, 또 나라들 간의 전쟁, 그 가운데 임하시는 이 하나님의 나라, 결국은 그 모든 권세들과 모든 나라들과 모든 정권들을 다 물리치고 임하게 될 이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이게 다니엘서의 마지막이죠. 그런데 사실 이 다니엘서의 마지막은 똑같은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이 요한계시록의 마지막하고는 조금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장면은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보면 그 환난과 치열한 영적인 전쟁 끝에 마침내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심으로 이 온 세상을 다스리게 되는, 곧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가 온전히 실현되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다니엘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하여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만, 이 요한계시록처럼 그렇게 주님의 재림과 새로 임하는 하나님의 새하늘과 새 땅의 이야기로 마무리하지는 않습니다. 어떠신가요? 이 새하늘과 새 땅. 저는 이 다니엘서의 마지막 부분을 묵상하면서 이 자연스럽게 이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부분이 좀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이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부분도 영광스럽고 좋기는 하지만 저는 이 다니엘서의 결론이 뭔가 우리들의 현실하고 딱 들어맞는 것 같아 보여서 마음에 좀 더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장래의 영광을 말하고 있지만 남아있는 삶에 여전히 갈등과 긴장이 있는 거죠. 이 환난을 말하고 있는데 절망적이지 않고 승리를 말하고 있는데 우리의 손에 잡혀지지 않습니다. 정리해보면 역사의 종말과 개인의 종말은 분명 다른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이 역설이 존재하는 것이죠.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하늘 소망을 두고 살아가지만 세상 속에 사, 살아가고 있는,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처럼 나와 있는 것이 이 다니엘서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과 병거들의 그 요란한 소리, 잔인하게 난도질 당하던 무고한 백성들의 아우성과 이 절규의 소리를 뒤로하고 다니엘은 마지막 이 하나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렇게 서로 소리 지르고 싸우고 전쟁하고 그런 요란하면서도 소란스러움, 그 긴장을 뒤로하고 다니엘은 지금 아주 조용하게 하나의 환상을 마지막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이죠. 하나는 강 이쪽 언덕에 섰고 하나는 강 저쪽 언덕에 서 있었는데 이 하얀 세마포 옷을 입은 한 사람이 서 있는 환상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 사이에 오고 가는 대화는 이 전쟁과 이 환란이 도대체 언제쯤 끝나겠느냐 하는 것에 관한 것이었는데 두 사람이 하는 말을 이 다니엘은 전혀 알아듣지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사람이 이 다니엘에게 마지막 말을 하고 그 말로 이 다니엘서가 끝나는데 그 마지막으로 이 한 사람이 다니엘에게 했, 했던 결론은 무엇이냐면 이 십삼 절 말씀이죠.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이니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바로 이 마지막 절을 다니엘서의 마지막 절인 이 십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여러분들과 더 깊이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우리가 지금까지 함께 살펴보았던 이 다니엘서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린 소년으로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다니엘의 생애는 뭐 처음부터 특별하다 말할 수도 있겠지만 크게 특별하지 않은, 적어도 그때까지 이 다니엘은 굉장히 유능하고 믿음이 좋은 평범한 한 소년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다니엘서를 특별하게 만든 것은 무엇일까요? 우선 힌트를 드리자면 환난과 고난 가운데 다니엘이 지켰던 이 믿음은 아닙니다. 이 다니엘을 특별하게 만들었던 것은 다니엘이 가지고 있는 믿음 때문이 아니라 다니엘만이 보았던 이 환상과 계시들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환상과 계시들은 어떤 다니엘의 출세나 다니엘이 가지고 있는 믿음, 이런 것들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 주목하기에 충분할 만큼 거창하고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십이 장 이전의 앞선 내용들처럼 다니엘이 보았던 맨 마지막 계시는 정한 기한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겪어야 하는 이 전쟁과 고난에 대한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지막 때가 되면 끊임없이 전쟁이 일어날 것이고 기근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한 지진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불안한 상황이 지속되면 언제든지 어김없이 출현하는 이 거짓 선지자들이 이날이 그날이라고 말할 것이며 또 여기에 그리스도가 있다고 말할 것이나 너희는 미혹되지 말라고 하신 그 말세의 현상들이 지금 다니엘이 본 환상 가운데서도 나타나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전쟁이 있고요, 기근이, 이 고난이 있습니다. 끊임없이 이어지는 이 갈등 구조 아래에 있다는 말이죠. 끊이지 않는 겁니다. 그 나라가, 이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임할 줄 알았는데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을 다스리는 날이 올 것이고 또 하나님의 통치가 드러나는 날들이 있을 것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전히 역사의 뒤에 서서 그림자로 남아있고 또 이 세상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포악한 자들이 마치 자세, 자기 세상 만난 듯이 이 권력을 휘두르고 이 교만을 떨 것이라는 계시가 다니엘을 이 상심하게 만들기에 충분했다는 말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계시, 이 메시아에 대한 계시가 임했으면 이제는 온 세상이 그 통치 아래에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 환상을 보고 난 다음에 보았던 이 다니엘이 보았던 마지막 계시는, 그런데도 이 전쟁이 계속되고 고난과 시련은 끊이지 않을 것이라는 것인데 바로 또 실행되지도 않죠. 계속됩니다. 예를 들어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천국을 소유하면 항상 기쁨과 만족이 있을 것 같았죠. 내가 이제 예수님을 믿겠습니다라고 고백을 하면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셔서 나에겐 가난도 없고 고난도 없고 조금 더 평안하고 또 평탄하고 쉬운 삶을 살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다니엘도 아마 그렇게 상심했을 겁니다. 뭘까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고 했고 그 메시아가 오셨는데 다시 오실 텐데, 그런데 여전히 전쟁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근데 다니엘이 가졌던 더 큰 상심은 무엇이냐? 아, 대체 언제 오시냐? 언제까지 우리가 이 고통을 기다려야 되는가? 이 기다림이, 하나님의 약속이, 이 계시의 성취가 도대체 언제까지냐? 얼마나 더 그렇게 살아야 하는지, 그런 질문 가운데 이 다니엘이 있었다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단순히 이 기다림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그 기다림의 연한, 그 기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 알 수 없다는 것이 더 괴로운 것이죠. 이 사람들은 기다림의 때를 알지 못하면 뭔가 답답해하기 때문에, 바로 그 사실 때문에 그때가 가까워올수록 그때와 그때의 현상에 관한 이야기들을 이 사람들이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런 다니엘의 심정을 아시는 듯이 언제까지 이래야 합니까? 하는 그 마음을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이제 드디어 맨 마지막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흰색 세마포 옷을 입은 자가 두 손을 하늘로 들고 서서 맹세를 하죠. 한때, 두때, 그리고 반때를 지나고 나면 이 성도들의 권세가 다 깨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모든 일이 다 끝난다라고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때가 한 해를 만약에 가리킨다면 좀 전에 읽었던 칠 절의 말씀에 한때, 두때, 그리고 이 반때라는 말은 일 년, 이 년, 그리고 반년이니까 다 합치면 얼마죠? 삼 년 반이 됩니다. 이 삼 년 반이 언제인가요? 근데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이냐면 정한 때가 지나고 나야 고난의 끝이 오는 것은 분명하다는 겁니다. 성도들의 권세가 깨어지는 그때, 그 해가 바로 이 셋때 반이 되는 해라는 겁니다. 더불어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 이제 천이백구십 일도 나오고 또 천삼백삼십오 일도 나오는데, 중요한 것은 이 마지막 날이 언제인가 하는 것과 마지막 날의 현상이 무엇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하셨던 이 맨 마지막 말씀이 무엇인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맨 마지막 말씀 무엇이죠? 그게 다니엘서의 결론입니다. 그 맨 마지막 말씀은 무엇이냐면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이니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하는 말씀이죠. 이 구절을 좀 다른 해석본으로 좀 제가 살펴보았습니다. 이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 버전으로 본 다음에 다시 해석해보면 마지막 때까지 너의 길을 가라는 겁니다. 이 말은 무엇이죠? 끝까지 충성하라, 끝까지 최선을 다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오시나, 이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면서 그냥 막연하게 하늘만 쳐다보고 있지 말고 너는 이 모든 환상을 보았으니 곧 그 영원한 나라와 전쟁에 관한 환상을 보았으니 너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럼 어떤가요? 아까 나누었던 이 기다림은 더 이상 막연하거나 수동적이지 않고 더 이상 무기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다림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가만히 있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조금 전 이 십삼 절 말씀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혹시나 혹여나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 계시를 통해서 그날이 분명하게 있음을 알았으니까 마지막 날에 주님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며 우리 마치 그날이 오지 않을 것처럼 이 쾌락에 빠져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낙심과 불안에 빠져서 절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소망과 인내함으로 성실하게 우리에게 허락된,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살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날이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날이 반드시 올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죽음이 먼저 우리에게 찾아온다 해도 우리는 그날을 반드시 볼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날에만 주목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날을 있기를, 그날이 있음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 허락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일상에 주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주목, 주어진 이 일상에 주목하는 것이야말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다니엘서의 마지막 부분을 함께 나눴습니다. 언제일지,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지, 또 언제쯤 이것들이 끝나게 될지 너무 힘들고 또 불안하기도 합니다. 오늘 다니엘에게 하신 말씀에서처럼 마지막 날 그 끝에 있을 영광과 승리를 보여주시며 이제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감과 동시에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이 이른 새벽 가운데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